오늘 낚시 안 하셔도 되겠다.
아,
오늘 낚시 끝났어요.
다 했다.
아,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야, 사이즈
아, 좀 없다고요.
한 오십 되겠어요, 오십.
와, 감사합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아, 지금 넣자마자 입질 들었어요. 넣자마자 입질. 오, 크다. 커. 좀 큰 것 같아. 오, 자기야, 뜰채 좀만 갖고 와볼래? 이 사이즈 좀 됩니다. 광어. 에이, 사이즈 별로 안 되는데? 그래서 조금 커요. 어? 뜰채 거기 있지 않아? 아닌가? 오우, 야, 야, 야. 오우, 야,
대체 어디 있는데?
야. 빨리 갖고 와야 되겠다. 살짝 걸렸다. 어, 거기, 어, 어디 있어?
대체 어디 있는데?
뜰채. 내려가자마자 바로 입질했습니다. 바로. 어, 내가 뜰게. 만원 줘. 줘. 내가 뜰게.
존나 작구만, 씨.
<laughs>
씨. 어처구니 없어, 진짜.
야, 그래도 이 정도면 큰 거지.
장난해?
<laughs>
어이가 없어서.
으짜자자자. 이렇게 간단하게. 이게 바로 광어 낚시죠. 음, 쉽게 쉽게. 아, 차가! 자, 다음 수 또 한번 해볼게요. 다음 수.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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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니. 이쁘니. 가만있어. 어, 맞아. 싱싱한 놈으로. 자, 새우 머리깨기입니다, 여러분. 광어를 잡기 위해서는 새우 머리깨기를 해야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 뇌 앞쪽에, 자, 뿔이 있어요. 하얀색. 그쪽에다 끼우면 됩니다. 죽지 않게. 이렇게. 어이야, 알았어. 좀 가만히 있어. 아야, 아파라. 씨. 가만히 있어.
왜? 응. 아야, 아야, 아야. 우럭이야? 우럭?
아이씨, 엉켰나 봐.
드랙 너무 많이, 아예 올라온다. 우럭이냐?
광어인데?
광어다. 잠깐만. 올려, 그냥. 너무 작아. 드롭봉해. 오늘 광어 첫수. 풀어, 풀어, 풀어.
그때 엉켰, 엉켰지?
풀으라고. 풀으라고. 야, 야, 자리 한번 옮기더니 진짜 잡았다?
사모님이 더 잘 잡네.
예. 아, 안 나와서 일로 오더니 여기 다 잡아버렸어.
촬영만 하고 다니네. 잡는 게 아니라.
예, 전 놀고만 다녀요. <laughs> 야, 너 하나 했다잉? 계속 잡아봐.
<clears throat> 뭘 잡아?
계속 잡어. <laughs> 아니, 아니, 계속 잡으라고, 광어.
응? 잡고 있으라고?
뭐, 또 왔어?
우와.
크냐?
오. 아, 드랩 소리가 안 나.
드랙 소리가 안 나?
우럭이야, 완전.
우럭이야? 여기다 넣게. 아이고, 징어기도 안 빠지네, 그냥. 일단 한 마리 왔는데, 광어 같아. 작가는 광어. 우럭이냐? 광어긴 하네. 나 또 따가. 아, 미치겠다. 보이죠? 광어. 요건 도로뽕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으쌰샤. 그렇지, 그렇지. 가만있어, 씨. 큰 놈들이 안 나오네. 어? 역시 넣자마자 바로 나왔어요. 있긴 있다는 소리죠. 좋았어. 좋았어. 한번 빼주고. 커, 작어? 작어? 광어?
안 돼, 안 돼, 안, 안, 안 올라와줘. 어.
풀러, 풀러, 풀러. 이렇게 또 한 마리가 <laughs> 나왔어요. 지금 연속해서 입질이 들어왔는데 지금이 딱 나오는 찬스, 나오는 찬스예요. 요거 왔어요. 요거 입질 두 번 했거든요. 지켜보겠습니다. 이게 쑥 빨리 내려가야 돼. 쑥 딸랑딸랑은 옆에 뭐가 와가지고 새우가 도망갈 수도 있거든요. 도망치면서 소리를 낼 수도 있는 거고, 일단 물기만 하면은 낚싯대가 밑으로 쭉 빨리 들어갑니다. 그때 채야 돼요. 너무 빨리 채면은 놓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러고 있다가 한 이, 삼 분 더 기다려보고, 그래도 이상이, 어, 뭐 움직임이 없다 그랬을 경우에는 걷어가지고 새우가 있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우럭일 수도 있어요. 우럭. 왔다. 왔다. 뭐야, 이거 왜 이래? 그렇지. 광어다, 광어. 오, 째, 째, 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로와. 사이즈는 그다지 크진 않습니다. 그래도 이게 어디야? 어? 어이씨! 으써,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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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광어. 아이고, 드디어 또 한 마리 했어요. 아, 또 잡았어? 오호. 드롭봉 해봐. 아니다. 드롭봉 안 할게. 풀어.
이야, 당신 오늘 몇 마리 잡았냐?
두 마리.
많이 잡았네. 촬영이 중요하지. 천천히 와요.
어, 찌그랬어.
그렇지!
씨.
오늘 낚시 안 하셔도 되겠다.
아, 아이, 나 다 했다.
오늘 낚시 끝났어요. 아, 고생하셨어요.
나 다 했다.
고생하셨어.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야, 사이즈
아, 좀 아, 없다고요.
한 오십 되겠어요. 오십.
와, 감사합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어. 좀만 더 기다려보고. 잔챙인가? 일단 밑에 잡고 있어. 어. 아니, 앉아있어, 앉아있어.
응?
깔 준비하고 있어. 잔챙인가?